내일이면 나간다. 이 집은 나간다. 어서 와서 계약해요. 담보대출 문의줘요. 이 집 사랑한 사람 많아요. 공짜 땅을 더 준대요. 최고의 용인.
안녕하세요, 강부장입니다. 오늘 또 기가 막힌 현장에 나왔는데요. 피디님, 여기 어디죠?
네. 여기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입니다.
고기동. 고기동 하면 뭐가 떠올라요?
어, 갈비요. <laughs>
갈비. 아, 역시 고기 얘기하네요. 그래서 우리 피디님은 고기까지입니다. 새삥 현장에 나왔습니다. 요즘 유행하는 노래 새삥 현장인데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약간 뒤에 공사 이렇게 자재물들이 좀 있어서 좀 지저분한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. 빨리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. 자, 자, 건물 한번 위로 쫙 한번 비춰주세요, 피디님. 쫙. 네, 건물이 이렇게 멋있게, 네, 라임스톤으로 멋들어지게 지어진 웅장한 집입니다. 자, 바로크 양식으로 보여드릴게요. 다시 아래로 내려주시고, 자, 자, 이렇게 여기서부터 우리 집이에요. 그래서 요 길 라인으로 차를 세 대 정도는 쭉 댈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차 여기 이제 뭐 위에 뭐 렉산 시공하시면요, 앞에 차들도 다 차 눈비 안 맞게 시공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주차 공간이 두 군데나 있습니다. 근데 이쪽에는 이렇게 오버헤드가 있는 벙커 주차장 딱 한 대 프라이빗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. 어, 안에 뭐 콘센트라든지 수전 같은 거 다 넣어 드릴 거예요. 층고도 엄청 높아서 네, 대형 에스유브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편에 싹 봐주시면요, 여기는 차를 두 대 정도는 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, 여기는 주차보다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멀티룸으로 사용하시면 훨씬 좋을 거예요. 네, 여기는 층고가 삼 미터 이상 훨씬 나오기 때문에 뭐 스크린 골프장 이용하셔도 되고요, 뭐 극장으로 사용하셔도 되고, 뭐 헬스장, 네, 사무실 다용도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안쪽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또 우리 캥거루 새끼 있는, 네, 캥거루 주머니처럼 멀티룸 안에 멀티룸이 하나가 더 있어요. 네, 이 공간도 어, 제가 볼 때는 뭐 한 사 미터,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. 여기도 층고가 한 삼 점 오 미터 나오기 때문에, 여기도 층고가 삼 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어, 여기도 뭐 스크린 골프도 하실 수 있고, 와, 여기는 멀티룸 원 플러스 원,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나오셔서, 자, 오른쪽에 보시면요, 여기 또 작은 문이 하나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창고예요. 네, 창고 한 한 평 반 정도 되는 창고고, 왼쪽에는 씨씨티비 화면까지 있어서 안전까지 책임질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딱 나오시면은 오른쪽으로 계단이 있는데 문도 아주 앤틱하게 예쁘게 생겼죠? 자, 이렇게 포천석으로 된 계단을 쭉 올라가면, 와, 마당이 너무 예뻐요. 지금 모양이 삼각형으로 쭉 생겼는데요. 한번 봐주시면요. 네, 우리 집 잔디 정원이 요렇게 삼각형으로, 네, 저는 삼각형이 예쁜 것 같아요. 그 사각형 정원이 많아서 그런지 삼각형 정원이 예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, 자, 어, 이쪽도 상당히 넓어요. 요렇게 막 V자예요. 잔디 정원 모양이 V자라서 상당히 독특하고, 어, 그렇게 또 면적이 엄청나게 넓진 않아서 관리하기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쪽으로 싹 돌아보시면 이쪽은 또 포세린 타일로 상당히 넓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공간이 엄청나요, 사이즈가. 그래서 여기가 제가 볼 때는 뭐 한 스무 분 이상 충분히 바베큐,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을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거기서 건물 한번 쫙 한번 올려봐 주실래요, 피디님? 네, 상당히 멋스럽죠? 앞쪽에서는 limestone one tone이었는데 여기는 약간 스타코랑 좀 섞어 가지고요. 네, 상당히, 네, 상당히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쭉 와보시면은 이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. 네, 이쪽 공간도 상당히 넓게 빠져 있고, 저쪽, 네, 옆쪽으로도 한번 쭉 봐주시면요. 네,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쭉, 네, 문이 하나 달려 있어서, 네, 거기서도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버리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쭉 와보시면은, 네, 이쪽 편에 문 한 번만 살짝 보여주세요, 피디님. 네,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, 네, 시원한 통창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또 특이한 게 이쪽, 예, 이쪽에 이제 문이 하나 시공될 수 있어요. 이렇게 나오시면요, 여기 땅이 엄청나요. 여기 땅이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쭉 튀어서 공간이 엄청납니다. 네, 거의 뭐 이쪽으로 한 십 미터, 그리고 저쪽으로 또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? 네, 와, 네, 엄청나죠? 폭은 거의 한 오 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이렇게 넓은 땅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와, 진짜 좋죠. 여기다 농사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다시 이렇게 나오셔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자, 호도 호로로로로 호로로로. 네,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이제 아까 계단에서 올라오셔가지고요, 우리 집 이제 현관인데 포치가 상당히 와이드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네, 비나 눈 절대 맞으실지 안 맞으실 것 같고요. 이렇게 또 안쪽에도 보시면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이 공간도 뭐 자전거라든지 여러 가지 뭐 잔짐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씨씨티비도 위에 하나 달려 있고, 자, 요렇게 네, 방화문 열고 들어오시면요, 전실인데요. 전실은 네, 뒤에 여기가 참 예쁘죠? 약간 박물관 온 것처럼 글래스 블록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예쁘게 해주셨고, 이런 조명도 네, 초코송이처럼 네, 버섯처럼 상당히 예쁘네요. 그리고 신발장은 이쪽에 네, 다섯 칸 네, 잘 구비돼 있고, 밑에 띄움 시공도 네, 엄청 띄움 시공 해 놓으셔가지고 신발 네, 꺼내기 편하게. 여기가 너무 예쁘네요. 네, 지금 네, 중문을 지금 간살도어로 해주셨는데 보니까 아, 너무 예뻐요. 이쪽으로도 열 수 있고, 그리고 왼편으로도 열 수 있게 네, 시공을 해주셨습니다. 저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요렇게 지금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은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있고, 여기가 다이닝 공간. 와, 층고가 어마어마합니다. 층고가 거의 뭐 한 삼 점 오 미터 이상 충분히 나와요. 와, 이쪽 뭐 개방감 보세요. 네. 자, 여기가 네, 층고가 거의 삼 점 오 미터 이상 나오고요. 그리고 이쪽에 픽스창을 또 엄청 크게 내주셔가지고 양쪽으로 뻥 뚫려 있으니까 가뜩이나 높은데 거의 진짜 뭐, 와, 무슨 아트홀 뭐, 네, 공연 보는, 뮤지컬 공연 보는 곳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이 정남향이라서 네, 해도 엄청 잘 들고요. 바닥 같은 경우에는 원목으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와이드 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가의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쪽이 이제 다이닝 공간인데, 아, 다이닝 공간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왜냐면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기 식탁을 따로 안 놓으시고 이렇게 식탁 대용으로 원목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는데 여기 충분히 사 인 정도는 식사 가능하고요. 네, 식탁 공간 따로 차지하지 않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앞에 보시면요, 이렇게 인덕션, 네, 시리우스 제품, 고급 제품이죠. 여기 후드가 여기 달려 있어요. 네, 그래서 downdraft 쫙 올라왔다 내려갔다. 네, 지인분들한테 자랑하기 너무 좋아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, 네, 창이 또 상당히 크게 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거지하거나 음식하실 때 전혀 심심하지 않고, 네, 스트레스 안 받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뭐 광파 오븐이랑 밥솥 놓는 자리 잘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또 미드웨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환하게 조명까지 잘 넣어주셨고, 근데 여기 약간 유리가 조금 요 집 퀄리티에 비해서 살짝 조금 그런데, 어, 저건 뭐 교체해드립니다. 네, 안 해주시면 제가라도 해드릴게요. 자, 냉장고, 김치 냉장고, 네, 이렇게 풀로 세팅 쫙 다 돼 있고요. 자, 네, 요 안쪽에, 네, 여기, 네, 식기세척기, 네, 기본이에요. 자, 기본이고, 자, 이렇게 나오시면요. 뒤에 또 포켓도어 딱 열고 들어가시면, 네, 아까, 네, 저쪽 뒤쪽에서 들어올 수 있는 문 여기 하나 달려 있고요. 자, 그리고 저 안쪽으로 보시면, 와, 보조 주방도 너무 좋습니다. 인덕션 하츠, 우리 김성식 대표님 인덕션 이 구짜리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어, 여기 너무 예쁘네요. 요 뒤에 이렇게 로즈 골드 빛으로 미드웨이 공간을 하나 딱 판을 내주셨는데 요게 진짜 예쁩니다. 그리고 수전도 잘 들어와 있고요. 안쪽에 이제 세탁기, 건조기 직렬 배치 가능하도록, 네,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. 자, 다시 이렇게 쭉 나와서, 자, 다음 공간으로 바로 이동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나오셔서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거든요. 이렇게 글래스 블록이랑 오른쪽에 픽스창이랑 있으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고, 자, 방도 어, 엄청 크진 않아요. 네, 집 규모에 비해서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웬만한 집 마스터룸 사이즈고요. 네, 이쪽에도 상당히 와이드한 창이 시스템 창호 엘엑스 하우시스 좋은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. 네, 이쪽에도 네, 아까 우리 네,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시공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왔다 갔다 편하게 담배도 태우시고 뭐 빨래도 넣으시고 뭐 여러 가지 편하게 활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이렇게 나오셔서 맞은편 쪽으로 네, 일 층 화장실이 있거든요. 네, 상당히 호텔 느낌이에요. 네, 요즘에 이렇게 고급스럽게 화장실 많이 만듭니다. 그래서 해바라기 수전도 잘 돼 있고요. 네, 그리고, 어, 세면대도 이렇게 건식으로, 어, 약간 오성급 호텔 느낌으로 잘 돼 있고요. 이렇게 틈틈이 여기 가까이 한번 살짝 잡아주시면, 네, 여기 은빛으로 또 이렇게 줄눈 시공, 와, 너무 예쁘네요. 네, 자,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잘 들어와 있고요. 자, 다시 이렇게 나오시면요. 자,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옆으로 네, 팬트리 공간 나와 있고요. 네, 쫙, 네, 안에 조명까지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. 잔짐 넣으실 수 있고요. 자, 계단 올라가는 이렇게 손잡이까지 네, 꼼꼼하게 네, 잘 해주셨네요. 자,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, 와, 여기 방이 아래층보다 훨씬 크네요. 아래층보다 사이즈가 훨씬 크고, 네, 여기 이쪽에 한번 비춰보실래요, 피디님? 네, 이쪽에 네, 침대 헤드 월이 상당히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침대만 딱 이쁜 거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 간접등까지 해주시니까 너무 예쁘네요. 반대편 한 번만 딱 돌아봐 주시면요. 네, 야, 이 방도 와, 뭐 창이 상당히 와이드하게 빠져있기 때문에 어, 개방감 하나 끝장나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 뒤에 숲 view가 아, 기가 막혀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반대로 돌아봐 주시면요. 자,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자, 계단이 있고요. 왼쪽에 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도 상당히 예쁩니다. 이렇게 터치형 조명이 너무 예쁘고, 요 타일이 또 민트색으로 상당히 예쁘게 돼 있고요. 자, 이렇게 안쪽에 네, 물튐 방지 파티션도 잘 돼 있고, 해바라기 수전도 예쁘게 시공이 돼 있고요. 여기 앞에 보시면 어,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가 어, 이거 상당히 예쁩니다. 약간 조개 같기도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딱 보시면 또 용변 볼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타일이 엄청 크잖아요. 보통 타일 이렇게 작은 거 많이 쓰는데 어, 큰 거 써야지 이런 데 틈에 물때도 잘 안 끼고 큰 타일이 좋아요. 네. 자, 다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요. 자, 왼쪽으로 계단 몇 개만 올라가시면 여기가 스킵 플로어 구조거든요. 그래서 이 점 오 층이 나옵니다. 이 점 오 층, 삼 층이 아니에요. 자, 이쪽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 네, 방 들어가기 전에 이런 데드 스페이스 살려주셔가지고요. 원목으로 또 수납 예쁘게 할 수 있도록 시공해 주셨고, 어, 수납 공간 충분히 넉넉하게 만들어 주셨어요. 자, 자, 여기가 이제 마스터 룸인데요. 마스터 룸 사이즈가 뭐 어마어마합니다. 네, 방 사이즈가, 어, 킹 사이즈 침대 뭐 한 네 개 들어갈 정도로 너무 좀 과장이 심했나요, 피디님? <laughs> 네, 자, 이쪽에도 픽스창, 네, 너무 상당히 크게 잘 빠져 있고요. 네, 이쪽도 마찬가지고, 와, 개방감이 진짜 엄청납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또 헤드 월을, 네, 아까 그 방이랑 다르게 원목이 아니고, 어, 살짝 이렇게 스폰지 같은 느낌으로, 네, 해주셨는데, 자, 여기는 꼼꼼하게 이렇게 독서등까지, 네, 시공을 잘 해주셨어요. 네, 이 집 오면은 자녀분들이 독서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 딱 돌아봐 주시면 여기 또 문이 하나 있는데, 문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제, 네, 자, 드레스 공간이에요. 드레스 공간이고, 어, 드레스 공간 이렇게, 네, 상당히 뭐 엄청나게 많진 않지만 드레스 공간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네, 이쪽에 네, 스타일러까지 네, 다섯 벌짜리 잘 넣어주셨고요. 그리고 자, 이쪽에도 와, 뒤로 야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네, 와, 옷장이 엄청나게 많이, 네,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반대편 한번 싹 봐주시면은 네, 이쪽에도 또 서랍장, 네, 한 허리 사이즈로, 네, 잘 넣어주셔가지고 뭐 속옷 같은 거, 액세서리, 액세서리 같은 거 잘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이쪽 한번 비춰봐 주실래요? 와, 거울이, 어, 거울이 있는데 피디님 네. 한번 여기 한번 나와보세요. 네, 자, 어, 지금 찍어주시고 계시는 우리, 네, 더 좋은 집의 박정수 팀장님입니다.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네, 자, 요렇게 딱 거울을 열고 들어가면, 와, 비밀의 공간. 네, 마스터룸 화장실인데요. 자, 거울도 상당히 앤틱하고 예쁘고, 이 조명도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 하나도, 아, 요런 거 세면대 하나만 이렇게 바꿔도 집 인테리어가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쪽에도, 네, 이렇게, 네, 해바라기 수전 잘 돼 있고요. 파티션 잘 돼 있고, 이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변기가 놓여 있는데 조금 여기가 살짝 또 아쉬운 게, 네, 변기랑 이렇게 욕조, 전신욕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살짝 좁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쪽에서 뭐 너무 view가 좋으니까 딱 전신욕 하면서 view 보면 뭐 저 정도의 뭐 불편함은 불편함도 아니죠. 자, 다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요. 다시 바깥으로 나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나오시면, 네, 다시 이 점 오 층에서 삼 층으로 가는데 이렇게 계단 옆으로, 네, 센서 등까지 꼼꼼하게 넣어주셨고요. 아, 여기 삼 층이 기가 막히네요. 삼 층이 와, 공간이, 어, 너무 좋습니다. 따로 거의 뭐 한 십오 평짜리 복층 원룸에 올라온 느낌이에요. 네, 따로 단독 공간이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쪽 뒤에 창부터, 네, 이쪽 편 창까지, 와, 이쪽 방이 view가 제일 잘 나오네요. 아, 이쪽 다락방이 view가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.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아요. 진짜 그림 같고, 이쪽에는요, 보시면요, 또 보조 주방이 있어가지고요, 이렇게, 네, 수납도 공간 넉넉하게 해주시고, 네, 이렇게 수전도 넣어주시고요. 우리 하츠 인덕션까지 넣어주시고, 와, 요리까지 가능해서 뭐 합가가 가능한 그런 세대예요. 네, 이쪽 역시 픽스창을 와이드하게 빼주셔가지고 개방감 하나는 끝나는 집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싹 돌아봐 주시면 이 공간이 상당히 커요. 네, 이쪽 끝까지 거리가 거의 한 팔 미터 이상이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이쪽은 층고도 아까 재봤는데 사 미터. 그래가지고요, 웬만한 집 거의 뭐 이 층 높이에요. 와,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, 네, 우리 자녀분이랑 같이 책 읽기에도 좋고, 네, 지인분들이랑 같이 앉아서 차 한잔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공간이고요. 자, 그리고 반대편 싹 돌아봐 주시면, 자, 어우, 여기도 뭐 야외가 너무 좋아가지고요. 와, 이거 바로 그냥 나가봐야죠. 네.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 세말하면 입 아프죠. 네. 자, 되게 좋은 게 뭐냐면요. 그냥 바로 요렇게 바닥이 아니고 나오니까 요렇게, 네, 원목으로 요렇게 살짝 단을 하나 만들어 주셨는데 이게 그냥 은근히 기분이 좋네요. 네. 괜히 진짜 신경 써준 느낌이고 요런 거 하나 때문에 계약하고 안 하고 차이도 있을 것 같아요. 위에 이렇게 포치도 상당히 넓게 돼 있어 가지고요. 여기서 비 안 맞고, 네, 충분히 뭐 커피, 커피 한 잔의 여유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반대편 한번 싹 돌아봐 주시면요. 와, 이 숲세권 보세요. 네, 평생 view입니다. 평생 view. 와, 너무 예뻐요. 그죠? 한번 쭉 피디님 저쪽으로 나랑 딱 교차, 교차 편집. 네, 편집이래. 자, 자, 돌아보시면 와, 산이 기가 막힙니다. 네, 자, 여기 이쪽에도 공간이 요렇게 보통 한 요 정도까지 많이 높이를 하는데요. 어, 옥상을 여기는 진짜 위험하지 않아요. 어린이들한테 진짜 위험하지 않게 높이를 거의 일 점 오 미터 이상 시공 조작해 주셔가지고요. 너무 아늑하게 테라스 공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서도 바베큐 파티 충분히 가능하고, 어, 약간 선룸처럼 만들어도 와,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이쪽에 뭐 전기 콘센트도 잘 나와 있고요. 네, 어, 너무 좋은 옥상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집 잘 보셨나요? 피디님, 오늘 집 어땠어요?
네. 오늘 집 완벽한 숲세권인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완벽한 숲세권. 아, 약간 숲세, 숲새끼 약간 욕하는 거 아니죠? <laughs> 자, 농담이고, 진짜, 아, 공기가 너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 가지고요. 어, 숲세권, 진짜 제가 봤던 숲세권 중에 일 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위치가 또 용인 아니겠습니까? 용인의 요 정도 사이즈 주택이 거의 한 이십억대인데 가성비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특별한 건 아까 뒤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땅이 한 오십 평 이상. 크, 진짜 횡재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집은 단 한 세대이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될 것 같고요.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가라강강 강부장입니다.